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차돌이김영수입니다. 오늘은 어, 광주에 계시는 목사님께서 차돌이 김영수를 보시고 산타페 디엠 차량 한번 보러 오셨습니다. 제가 사전 점검 다 끝냈고요. 이따가 만족하시면 엔진오일 교환 서비스 해 드리겠습니다. 어, 시운전 한번 하러 야드로 한번 나왔습니다. 이곳은 음, 차량이 많이 다, 다니지 않는 농로 길인데요. 목사님께서 한번 직접 운전해 보시고 이 차를 느껴보신다고 합니다. 아주 알맞은 가격에 선사해 드리는 차량입니다. 조심스럽게 시운전 한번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기원 목사님께서 이 차 산타페 디엠 주행거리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탔는데 한번 이 농로길에서 시운전 한번 하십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정속 주행 장치, 핸들 열선 모두 장착된 어, 산타페 디엠 exclusive 모델입니다. 한번 조심스럽게 시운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평에서 오신, 예, 전남 함평에서 오신 목사님께서 차돌이 김영수가 소개하는 산타페 디엠 이렇게 계약서 쓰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